시에 나오는 언어는 현실의 레퍼런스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시로 얘기했을 때는 현실감과 다른 언어로 만들어진 창조적인 세계가 열린다는 거죠. 창조적 상상력이. 그러니까 언어로 만들어진, 마치 건축이 브로크를 만들듯이 시는 언어로 만들어진 건축물처럼 하나의 창조적 공간을 만들어낸다는 거죠. 오늘 여러분들은 그 창조적 공간을 이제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했을 때 엄마야 누나야를 젠더 공간이라고 그래요. 여성 공간이죠. 생명을 잉태한, 생명의 불을 잉태한 자궁을 가진 사람들이요. 남자는 이게 없어요. 그러니까 아빠야 형님아 하는 말하고 엄마야 누나야 하는 말은 하나는 남성 공간, 하나는 젠더 공간이니까 엄마 누나란 말은 한 옆에 아빠 형님이 사는 공간이 있다는 거예요. 투쟁하고 전쟁하고 막 시장을 제압하고 군인들 싸우는, 그러지 않으면 한시도 살 수 없는 피투성이의 그 남자들의 세계가 있어요. 생존 공간이 있어요. 그런데 한쪽 엄마 누나는 어떤 역사가 와도 끝없이 어린아이를 낳고 또 생명을 낳는 생명 공간이 있어요. 그러니까 엄마야 누나야라고 불렀을 때는 이것은 하나의 생명 공간 중에서 여성 공간을 부르는 건데, 돈호법이라고 해서 엄마야 누나야라고 불렀을 때는 이미 엄마 누나가 눈앞에 없는 거예요. 없는 걸 부르는 거예요. 있어도 딴 데 보고 있어요. 엄마야 할 때는 엄마가 딴 데 있는 거예요. 불러요. 그러니까 뒤에 보면은 엄마야 누나야는 여성 공간이고 아빠야 형님아 남성 공간이니까 이 시에는 엄마야 누나야라고 했을 때 잠재적으로 아빠야 형님이란 말이 히든 하나의 structure, hidden text로서 하나가 양의 텍스트라면 하나는 음의 텍스트로서 엄마야 누나야라고 부르면 부를수록 아빠야 형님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선 여성 공간이 나왔다는 거죠. 이건 뭐 누구도 부정 못하죠. 엄마야 누나야. 근데 누나라고 하는 걸 보면은 젠더 공간인데 narrate하는 남성이에요. 이게 어린아이가. 이게 여자라면은 엄마야 언니야 이렇게 될 텐데 엄마야 누나야 그러면서 이것을 부르는 사람은 남성이 여성 공간을 향해서 부르는 말이에요. 남성이 여성 공간에 의해서. 그러니까 얘는 형님, 아빠, 나는 같은 남성에 속하는 것이고 엄마, 누나는 다른 여성 공간에 속해져 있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이 젠더 공간에서 엄마야, 누나야 하고 하는 부르는 것은 부재의 공간, absence. 현재 엄마 누나의 공간이 아니에요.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 그러면 지금 강변에 안 사는 거예요. 아빠 형님하고 사는 공간이에요. 엄마 누나하고 살아도. 그것이 도시 공간 아니면 자연에서 떠난 역사 공간, 시장 공간, 여러분들께서 지금 하고 있는 직장, 이런 공간에 대립되는 것이니까 엄마야 누나야 하고 부른다는 건 벌써 absence, 부재하는 공간을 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은 여성 공간이고 돈호법을 쓰면 엄마야 누나야를 부르면은 부르는 공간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초혼제처럼 아무개야 하고 부르면 현재 있으면 부르진 않아요. 부르는 공간은 부재의 공간이니까 얘는 아빠 형님하고 얘는 현정 공간에서 있고 엄마 누나야 강변 살자는 것은 부재 공간이니까 슬픔이 생기는 거예요. 잃어버린 공간, 없는 공간인 거예요. 현실 공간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기에서 뒷문 밖에는 뜰에는 하는 것은 인과관계로 된 것이 아니라 병렬 구조로 돼 있어서 두 공간을 대비하는 건데 이건 전방 공간이고 이건 후방 공간이라는 거예요. 앞에는 이렇고 뒤에는 이렇고 여기 병렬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뜰에는 반짝이는 금모래빛이니까 잘 보세요. 뜰은 앞에 있는 전방 공간이고 하나의 안 공간이에요. 안 내부 공간이에요. 안 공간이에요. 뒷문 밖에는 그랬잖아요. 밖에는 뜰에는 밖에 있으니까 안에는 갈잎에 반대되는 게 금모래고 금모래빛은 시각적인데 갈잎의 노래는 청각적이니까 완전히 대조되는 두 관계를 병렬 구조라고 그러는 거예요. 자, 반짝이는 뭐예요? 반짝이는 광선이죠. 빛이죠. 햇빛이 있죠. 반짝이는 광선, 또 반짝반짝 의태어예요. 한국에는 이 의태어가 굉장히 발달해서 금모래빛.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니까 반짝이는 것은 시각이고 금모래빛은 색채인데 뒷문 밖에는 갈잎의 노래는 귀로 듣는 거예요. 이건 눈으로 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는 시각 공간, 하나는 청각 공간. 그러니까 말은 안 했지만은 갈잎은 빛이 모래가 반짝인다면 갈잎은 어때요? 살랑거리죠. 앞에는 광선이고 뒤는 바람이지요. 하나는 의태어고 하나는 의성어지요. 완벽하게 두가 짝을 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뒤 보면 알아요. 금모래빛이라고 하는 것은 광석이잖아요. 갈잎의 노래라고 하는 건 유기적인 거니까 풀이잖아요.
그러니까 금모래빛은 시각 공간이고 갈잎의 노래는 청각 공간이다. 보는 것과 듣는 것이 대비되어 있다. 황금의 색 입자잖아요. 금모래라는 건 유기물이죠. 물질 공간이죠. 초록색, 갈잎은 초록색이고 무기물이고 물질 공간이죠. 이렇게 비교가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되니까 감각 공간이 몇 개가 들어왔어요. 시각 공간이다, 청각 공간이다, 물질 공간이다, 유기물이다, 무기물이다. 이 짧은 시 속에, 어린애가 부르는 시 속에 이 많은 삶의 공간들이 숨어 있다는 거예요. 이걸 virtual reality, virtual space라고 보통 흔히 말한다는 거예요. 이것을 시적 공간이라고 우리는 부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정리해 보면은 여성과 남성의 대립, 자연과 도시의 대립, 앞과 뒤의 대립, 시각과 청각의 대립, 화자와 작자와의 서로의 상응이 하나의 파문처럼 이어져 가면서 음양처럼 양의 텍스트와 숨겨져 있는 음의 텍스트가 있음으로써 우리는 겉으로 몇 자를 읽지만 속에서는 남자의 공간, 도시의 공간, 뒤의 공간 이런 모든 것들을 이 시에서 들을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이것이 논리적인 합리성, 경영에서 합리화하는 거하고 시가 어떻게 다른가. 근데 이제는 옛날 합리주의로 경영이 안 된다. 국가도 안 된다. 합리주의 시대는 끝났다. 막스 베버가 얘기하는 근대라고 하는 것은 modernity라고 하는 건 끝났다. 그런데 자꾸 modernity 방법으로 금융 시스템, 무슨 시스템, 합리주의적 경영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오늘날 엄청난 사회주의도 자본주의가 된 것은 사회주의 자체, 자본주의 자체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근대가 끝난 것이다. 300년 동안에 소위 말하는 막스 베버가 얘기하는 세 가지 근대화, 인지의 근대화, 학문이죠. 그 다음에 그 행동, 윤리의 근대화, 도덕윤리죠. 마지막에 표현의 근대화, 그건 미학이죠. 그러니까 요 진선미라고 하는 세 가지 인지하는 학문의 세계, 진을 구하는 거, 그 다음에는 소위 말하는 요즘 정의니 뭐니 하는 윤리, 윤리에 대한 보편적인 인간의 윤리, 그러한 것들에 대한 선, 선이라는 게 뭐냐. 마지막에 미, 미추, 표현하고 모든 삶을 나타내고자 하는 표현. 그러니까 시는 지금 진선미 중에 미에 속하는 것이죠. 근데 진은 선, 미는 다 똑같은 가장 중요한 근대화 과정에 있어서의 합리적 결과로 이루어지는 것인데, 진은 미가 아니고 미는 선이 아니고 선은 진이 아닌 세 가지가 합쳐지질 못한다는 거죠. 통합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날 융합해야 된다, 통합해야 된다는 말은 근대는 차이성을 가지고 차이에서 자본이 생기고 차이에서 마케트가 생기고 너와 나의 차별화에서 모든 이윤이 생겼는데 이젠 아니다.
이 차이성에서 차이성에서 하다 보니까 결과적으로는 하나의 시장이고 뭐고 모든 것들이 붕괴되기 시작한다. 21세기가 문명이 붕괴되기 시작했다. 거기서 새로운 것을 중요하는 것은 이제는 분석적인 것, knowledge, technology, logic이라는 뜻이거든요. 분석한다는 뜻이거든요. 모든 걸 여러분들 분석했어요. 말하자면 여러분들 쓰는 그 복식부기라든가 합리적 경영이라든가, 우리가 주먹구구 경영하다가 합리적 경영을 해온 것은 전부 근대의 자아 modernity였어요. 그것도 컴퓨터예요. 옛날에는 컴퓨터 같은 사장이라고 하면 대단한 칭찬인데 지금 컴퓨터 같은 사장이라면 그건 완전히 그 모멸적인 얘기가 됐다는 거죠. 컴퓨터가 못하는 것이기 때문에 경영인이 필요한 거지. 컴퓨터가 되면 경영인이 왜 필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여태까지 우리는 전근대에서 근대를 죽어라 하고 쫓아왔는데 이제는 근대가 붕괴되니까 시적 경영, poetics, logic이 아니고 poetics. Poetics는 두고 보세요. 산, 물 전혀 반대되는 거. 하나는 흘러가는 거, 하나는 픽스된 거. 이건 고정된 거, 이건 흘러가는 거, 이건 앞에, 이건 뒤, 이건 수직, 하나는 수평. 그 사이에 집을 짓는다는 것은 가장 다른 두 개의 산의 공간과 수평의 공간, 흐르는 공간과 유동적인 공간, 앞의 공간과 뒤의 공간을 어느 한쪽을 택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이에 집을 짓는다. 그게 배산임수, 뒤에는 산을, 앞에는 강을, 하나는 열리고 하나는 닫히고. 이렇게 시는 모든 모순을 통합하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남성 공간, 여성 공간 이런 것들을 통합하는 심이라는 거죠. 여태까지는 분리하는 심이고 차이하는 심이에요. 살아있는 건 재는 게 아니다. 숫자화하는 게 아니다 말이죠. 그게 시다. 시의 애매성, 불확실성, 그 속에 흐르는 정확한 생명의 뜻, 이런 것들이 앞으로 poetics니까 이젠 학문도 테크놀로지라고 하지 말자. Technopoetics, technopoesy, 기술시학, 정치시학, 경제시학, 이거 안 하면 죽는다 이거예요. 왜? 앞에 안 보였을 때는 창조적 상상력을 가진 것이 합리적 분석력 가진 사람보다 낫다 이거예요. 사실 한국 사람이 여기까지 온 거는 합리성보다는 한국 사람 특유의 창조적 상상력, 얼렁뚱땅하고 그때그때 순발력 있게 하고 이런 것이 절대로 서양 사람 보기에서는 안 되는 건데 한국 사람이 하면 된다 이거죠. 그것이 poetics고 시의 세계예요. 그게 생명의 세계예요. 그러니까 국파산하지하니 성충 초목심이라 그랬을 때는 세 가지 시간이 있다는 거예요. 산아제의 시간, 초목의 시간, 조경시 화조의 시간은 역사, 이 자연의 시간이고 봄, 여름, 가을, 겨울이고, 성충, 초목 시간은 성의 시간, 가의 시간, 이런 것은 역사의 시간이에요. 나라, 성. 그 다음에 내가 늙는다는 것은 개인의 생명의 시간이죠. 개인의 시간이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 태어나고 나이 먹고 죽고 하는 것은 흰머리가 되니까 늙었다는 얘기잖아요. 전쟁을 지금 하고 있다는 거 아니에요. 늙음이 다시 젊어질 수 있어요? 전쟁이 아직 평화로 갈 수는 있겠지만 아직 못 가고 있어요. 자연만은 겨울을 지나서 봄이 왔다는 거죠. 이 세 가지 시간이 이 한시 속에 들어있어요. 그리고 그것은 나의 늙음, 절대로 젊어질 수 없는 개인의 시간, 생명의 시간, 죽음밖에 없어요. 전쟁이라는 것이 여간해서 평화가 못 와요. 역사가 다시 평화를 회복하기 대단히 힘들어요. 역사의 시간도 순환이 잘 안 돼요. 그런데 자연만은 그 겨울이 봄이 돼가지고 다시 모든 초목들이 살아나고 꽃이 핀다는 거죠. 이렇게 되니까 나와 역사와 자연의 세 가지 시간 속에서 끝없이 되풀이되는 자연의 거대한 춘하추동의 순환 속에서 역사는 반복되지 못하고 그냥 평화가 못 오고 계속 연삼월 동안 계속 전쟁이고, 나는 계속 머리가 빠지고 계속 비녀 하나를 꽂을 수가 없도다 하는 이 시 속에는 인간의 시간, 역사의 시간, 자연의 시간, 세 가지 시간이 흐르고 있고, 그것을 공간적으로 보면은 나라에서 성에서 집에서 자기 머리라고 하는 하나의 국체, 나라의 몸, 집이라고 하는 몸, 신체, 내 개인의 몸, 이런 것들이 결과적으로는 나라로 시작해서 머리로 끝나고 있다는 거죠. 이 세 가지 시간을 한 개인과 역사와 봄을 맞이하는 거대한 자연의 흐름, 우주의 시간을 세 가지를 놓고 자기의 늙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엄마야 누나야 강변 살자는 끝없이 남성과 여성 공간, 산과 들판의 공간, 끝없이 대립되는 공간을 함께 하는 것이죠. absence, 없는 공간과 현재 사는 공간이 서로 어울리는 것이죠. 그러니까 배산임수라는 건 열린 공간과 닫힌 공간을 함께 갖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만약 CEO로서 뭐를 하실 때 시적인 게 아니고 합리적인 것은 yes와 no니까 yes는 no가 아니고 no는 yes가 아니니까 합리적 경영을 할 때는 산이면 산, 강이면 강이다 이거예요. 산속에서 살서 닫혀진 공간에서 살거나 열려진 공간에서 무한히 가거나. 그런데 이 배산임수라고 하는 것은 수직과 수평을, 닫힌 곳과 열려진 곳 사이에 집을 짓는 거죠.
그러나 현재는 그런 공간이 아니죠. 벌판에서 살겠죠. 도시에서 살겠죠. 그러나 옛날처럼 산속에 들어가서 살 수 없어요. 그러니까 자연과 인공적인 도시, 열린 곳과 닫혀진 곳, 로컬과 글로벌, 모든 것에 오늘날의 우리들의 삶의 터는 양극 속에 있지 않다는 거죠. 들판과 열려진 공간과 닫혀진 공간, 글로벌 공간하고 로컬 공간, 그 두 개를 시적 상상력이 결합시키고 과학적 합리성은 나눠놓고 분리한다는 거죠. Yes는 no가 아니다. No는 yes가 아니다. 과학이라는 건 끝없이 A, not A, 끝없이 이걸 분리시키는 거다. 그런데 시적은 통합하는 거다. 그러니까 메타포나 이런 걸 보면은 서로 이질적인 것을 결합시키는 거다. 서로 다른 것끼리를 결합시키는 거다. 춘망에서는 어떻게 되냐? 자연의 시간, 역사의 시간, 개인의 시간들을 하나의 봄이라는 시간 속에서 믹스하고 있다. 자연이 봄에서 소생해서 겨울에서 봄이 오는 것도 사실이고, 전쟁이라는 가혹한 역사가 끝없이 평화가 오지 못하고 끝없는 전쟁의 연색 속에서 살아가는 역사 공간도 현실이고, 거기서 점점 늙어가는 것도 현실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러한 현실이 그냥 전쟁과 늙어가는 얘기로만 됐으면 그것은 하나의 비탄의 인간의 절망적인 얘기겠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자연은 끝없이 영원히 되풀이하면서 겨울이 봄이 되고 봄이 다시 겨울이 되는 무한한 순환 속에서 작은 점과 같은 나의 삶이 있는 것이다. 그러니까 춘망은 어느 한쪽에서 본 것이 아니라 세 가지 시간축에서 자기 인생을 보고 있다. 산과 강의 사이에서 인생의 집을 짓고 있다. T.S. 엘리엇은 침대와 관이라고 하는 아예 죽었을 때의 관이 있고 살아있을 때 베드이 있고, 사실 베드도요, 따지고 보면 우리가 거기서 죽으니까 bed의 B가 birth, 태어나는 것이고, E는 eating, 먹는 것이고, D는 데스, 그래서 그걸 따니까 베드가 된대요. 태어나고 먹고 잠자고 데스. 그래서 베드라는 거죠. 그렇지만 어쨌든 베드는 삶의 공간이잖아요. 수술대라는 건 이거는 죽음과 삶 없는, 그야말로 반은 죽었고 반은 살아있는 거죠. 그의 euthanized patient, 마취된 거, upon a table. 그러니까 이 배산임수가 수직과 수평 사이에 있듯이 이 테이블은 뭐 사이에 있어요? 생사의 사이에 있잖아요. 이 사람은 어디에 있어요? 영원한 순환과 지금 늙음을 가고 있는 자연과 역사의 시간 틈 사이에 껴 있잖아요. 이 틈 사이에 있는 거, 영원한 양극 사이에서 방황하면서 하나의 그레이 존, 이브닝, 낮도 아니고 밤도 아닌 그 황혼의 회색 공간, 통합 공간, 이것이 삶이고 우리들이 살아가는 상상적 창조되는 공간이죠. 대낮에도 창조가 없다. 밤에도 창조가 없다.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얘기했죠. 신들의 시간, 창조하는 시간은 낮도 밤도 아닌 황혼의 시간이다. 이 황혼이라고 하는 것이 빛과 어둠 사이에 있는 것이 거기에서 어둠도 낳고 빛도 낳는다. 황혼이 점점 극한으로 되면 어두워지고 어둠이 점점 극한으로 가면은 새벽을 통해서 낮이 된다. 황혼과 노을 속에는 빛과 어둠이 공존한다. 이것이 21세기를 살아가는 통합적 상상력이고 창조 공간이다. 그런데 두 개로 나누는 생이요, 삶이요, 선이요, 악이요, 진리요, 허위요, 그런 양극단의 양극사에서 사는 정치가 그런 기업인 그러한 한 인간은 이제 21세기에서는 살아가지 못한다. 극성스러운 정치가들, 극단적인 정치가들, polarize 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모단 근대에서는 살아남았을지 모르지만 앞으로 이런 사람은 절대로 살아가지 못한다. 상상력이라고 하는 건 끝없이 물과 불을 합친다. 그러니까 옛날에도 그랬잖아요. 물과 불은 상극하나 그 사이에 새 가마를 새로 만든 가마솥을 올려놓으면 기가 막힌 요리가 되지 않느냐는 거예요. 물과 불은 겉으로는 서로 왼수지간이지만 그 사이에 모든 요리는 물과 불의 사이에서 아름다운 요리가 만들어지지 않느냐. 이것이 바로 21세기의 통합적 능력이고 요즘 유행하는 convergence고, 상품 하나 만들어도 카메라도 되고 녹음기도 되고 전화도 되고, 이런 소위 말하는 one source multi-use라든지 이런 것들이 옛날처럼 전화는 걸기만 하는 것, 카메라는 찍는 것, 이런 하나의 패러다임 가지고는 못 산다는 것이죠. Convergence란 말이 왜 유행하느냐? 퓨전이란 말이 왜 유행하느냐? 통섭이란 말이 왜, confluence란 말이 왜 유행하느냐? 그것은 바로 시에는 옛날부터 있었던 거다. 세 가지 시에서 우리는 산과 강이 만나는 접점, 생과 사가 만나는 접점, 낮과 밤이 만나는 접점을 시인들은 노래한다. 그것이 창조적 상상력이고 딱딱하게 굳어있는 우리들의 굳은 살을 빼는 하나의 유연한 사고방식이다. 이제는 여러분들은 시인의 마음을 갖지 않고서는 있는 선택은 돼도 창조를 못한다. 늘 얘기하듯이 아버지는 문을 더우니까 열어라. 어머니는 모기가 들어오니까 닫아라. 이 아들은 어쩌면 좋겠느냐. 어떻게 하면 좋겠냐. 거기에서 바람은 들어오고 모기는 안 들어오는 망창을 해 닫으면 되는 거다. 그게 창조다. 그게 창조다. 그런데 아버지 편에 붙는 사람, 어머니 편에 붙는 건 선택인데 그건 절대로 해결이 안 된다. 요즘 뭐 선거철 되니까 줄 서려고들 그러는데 줄 서가지고는 이 나라 절대 안 된다. 뛰어넘어야 된다. Beyond, between and beyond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아버지로 가서 해결될 거면 좋죠. 아버지 편 들으면 돼요. 어머니 편 들으면 되죠. 돼요. 아버지도 바람 들은 더우니까 문 열으라는 아버지도 옳고, 문 열으면 모기 들으니까 뜯긴다고 닫으라는 어머니 말도 맞아요. 그 사이에 그 아들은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선택하지 말고 창조해라. 바람은 들어오고 모기는 못 들어오는 모순의 창문을 만들어내라. 열려지고 닫혀진 창문을 만들어내라. 열면서 닫는 절대 불가능한 모순의 망창을 만들어내라. 그럼 어머니도 아버지도 제3의 공간, 아, 문을 닫아도 바람이 들어오고 문을 열어도 모기가 못 들어오는 그런 또 하나의 창이 있구나. 이것을 만들어내는 것이 시적 상상력이고 창조력이고 여러분들이 인생에서 할 일이다. 그러나 오늘날 대학은 어떠냐? 아카데미에서만 하는 게 뭐냐? footnote 잔뜩 달고 모든 걸 과학이라고 해서 인문학까지도 과학인 줄 알고 계속 그것을 논증 가능한 걸로 만들려고 애쓰는데, 그런 아카데미즘은 이미 베버하고 슈펜거라의 싸움에서도 치열한 싸움을 했다. 100년이 지났다 지금. 그걸 우리 대학에서 하고 있느냐 지금. 지금 초등학교나 중학교에서 가르치는 게 뭐냐 그거. 얼음이 녹으면 물이 된다는 것이 정답이지만 때로는 물리 시간에 얼음이 녹으면 봄이 된다고 하는 녀석도 있어요. 그런 애들도 살아야 되는 거다 말이죠. 아니다, 그런 애들이 있기 때문에 과학이 새로운 과학을 낳는 거다. New science를 낳는 거다. 교육도 국가도 개인도 이런 창조적 상상력을 안 가지면은 마치 디스크 환자처럼 한 면밖에 못 본다 말이죠. 고개를 돌려라 말이야. 고개를 조금만 돌려도 거기 새로운 세계가 있다. 그런데 굳어버린 고정관념에서 끝없이 여기다 기부스된 목이 빳빳한 사람들이 정치를 하고 경제를 하고 학문을 하니까 거기서 무슨 삶의 경이로움이 나타나고 내가 살았다고 외칠 수 있는 그 순간을 우리가 어디서 얻느냐 이거예요 지금.
우리 살려고 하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삶이냐 이거예요. 여기에 분노할 줄 알고 새로운 상상력을 해서 새로운 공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그 시인의 마음은 혁명의 마음이고 창조의 마음이다. 선택하지 마라. 있는 것 중에 선택하지 마라 말이야. 만들어라 이거예요. 선택하는 반드시 불만이 있다. 창조하는 거에는 불만이 없어요. 왜? 없었던 거니까 누구도 비판 못해요. 여러분들은 유능한 CEO들이시고 성공하신 분들이지만 지금처럼 안 된다. 가정에 있어서나 국가에 있어서나 사회에 있어서나 창조적 상상력을 발휘해야 된다. 오늘 시의 세 편, 서양 거든 한국 거든 옛날 사람 거든 시 속에는 숨어있는 그림들이 있다. 왜? 창조적 상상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창조적 상상력이 없는 사람이 시를 읽을 때는 그냥 의미로 산문처럼 읽는다. 하나의 statement로 읽는다. 그러나 시의 언어를 건축으로 보고 공간으로 보고 시간으로 보고 그것들이 일어나는 무수한 이미지의 충돌, 색깔의 부딪힘, 소리에 어우러진 polyphonic 교향곡처럼 서로 모순하는 것들이 도와 미가 서로 다른 음정이 합쳐지면서 자아내는 그 아름다운 화음 같은 거, 이질적인 것들이 결합되면서 새로운 창조된 음을 만들어내는 새로운 화음법, 이런 것들이 우리 인생에서 일어난다면 얼마나 멋있고 얼마나 이 순간들이 아름다울 것인가. 그건 돈 주고 하는 게 아니라 열심히 돈을 벌어서도 절대 못하는 거, 돈과 권력으로는 절대 못 얻는 거, 그것이 인생에 있는데, 흩어져 있는데, 싸구려 책에 그냥 무수히 있는데 그걸 그냥 스쳐 지나간다면 얼마나 삶의 손해를 보는 것이냐. 서툰 강연이었지만 여러분들이 길거리에 돌뿌리에, 발에 차이는 돌뿌리에 작은 돌멩이 같았었는데 그것을 뜯어보니 거기에 우주가 있었고 거기에 하나의 대지가 있었다. 거기에 계절이 있었고 거기에 하나의 어둠과 빛이 있었다. 이렇게 볼 줄 알면 여러분들은 행복한 사람이다. 돌에서 빛을 보라. 어둠을 보라. 보여진다 그러게. 이것은 돈 주고 절대 못하는 거다. 지적 호기심과 상상력에 의해서만 우리에게 주어진 많은 의미들의 코드들을, 암호들을 읽을 수 있는 능력이 우리는 타고났을 때 가지고 있었는데 그걸 돈 번다가 다 잊어버리고 부부싸움하다 다 잊어버리고 좀 더 아름답게 살아보자. 그게 시적 상상력이다. 이것이 오늘의 결론이고 여러분들은 틀림없이 그런 시적 창조력을 이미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런 모임에 와서 이런 대화를 할 수 있게 되는 것을 감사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끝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